천천히 걸어.
저는 세 번째 선자령이었고 그동안 홀로 백패킹을 다녀서 동행은 처음이에요. 경험이 없던 현씨와 함께라서 가장 쉬운 곳으로 택했습니다. 가방을 다 싸고 난 후에 알게 됐는데 생수 2리터랑 먹을 거를 가방에 넣지를 않아갖고 나중에서야 다 꾸역꾸역 제 가방에 넣습니다. 아마 가방 무게는 15kg보다 더 됐겠죠. 등산 코스가 비교적 완만하고 위험한 구간이 거의 없어서 초보자들에게 굉장히 좋은 코스입니다.
잘 골라야지. 했어.
아무것도 안 보이겠는데, 뭐.
사람 없겠지.
어디로 가는 거야?
여기 이제 시작이야. 이제 시작이야. 여기. 이거 선자령 3.7km. 물이 2리터라고 이거?
여기가 1.7인가? 그럼 되지 않나?
그럼 그 무게가 더 더해진 거네, 그만큼.
이거 배낭만 안 매면은 절대 어렵지 않은 동네라며.
여기? 그치, 그냥 산책처럼 갈 수 있는 데지.
이렇게 왼쪽이야?
한 500m 왔네?
어?
500m 왔어.
그러게. 그냥 오는 것 같은데.
장비는 다 최상인데
갈아입혀.
<laughs> 아니, 백패킹은 어떻게 처음이네. 어?
어디야?
여기야.
이런 데야?
내가 그때 혼자 왔을 때 여기 어디서 한 것 같아, 나는. 근데 여기 말고 저 언덕 하나 올라가면 좀 괜찮은 데 있거든?
여기는 너무 물이 기울기도 좀 그렇고 좀 기울어졌어 여기. 아, 더 가야 되는구나. 여기 아니다. 여기 아니야. 좀 더 가야 돼.
다행히 아침에는 해가 떴어요. 탁 트인 풍경이 정말 예쁘죠. 아, 정말 아주 좋습니다.
너무 꼭대기에다 쳤네, 텐트를.
김이 차네.
잘 찍고 있지. 그냥 카메라 그냥 사진용으로도 괜찮은 것 같아. 별 사진 같은 거 찍을 때 밤에.